굿모닝 뉴송의 현지용 목사입니다. 예루살렘 성이 바벨론에 의해서 함락이 된 상황이 바로 예레미야 애가의 상황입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함락이 되어서 유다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갔죠. 어, 우리 현재 우리 성도님들의 대부분은 뭐 저도 포함해서요, 전쟁에 대한 경험이 없습니다. 육이오 전쟁 다 이후에 태어났고요. 그리고 전쟁을 어, 우리가 경험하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모르죠. 하지만 우리 어르신들 중에서 전쟁을 경험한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전쟁만큼 참혹한 것이 없고 비참한 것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들을 수가 있습니다. 전쟁은 정말 절대 있어서는 안 되는 그러한 일입니다. 속히 우크라이나 전쟁도 빨리 끝나도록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포로로 끌려가고 있는 이 비참한 상황, 정말 참혹한 이런 상황 속에서 예레미야는 예레미야 애가를 쓰면서 자신들의 죄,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기억하고 회개하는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이 계속되면서 오늘 십구 절 말씀에서 함께 나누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십구 절을 읽으면 이렇게 됩니다. 내가 내 사랑하는 자들을 불렀으나 그들은 나를 속, 속였으며 나의 제사장들과 장로들은 그들의 목숨을 회복시킬 그들의 양식을 구하다가 성 가운데에서 기절하였도다. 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나오는데요. 이 사람들이 기절했다라고 말합니다. 이 원어 본문을 조금 더 살펴보면 기절했다라는 것은 뭐 거의 죽었다라는 표현으로 봐도 예, 무방합니다. 그러니까 제사장과 장로들이 뭐 거의 죽을 지경이 되었다, 혹은 거의 죽었다라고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사장들, 그 다음에 장로들은 이 신앙 공동체에서 그리고 이 영적인 공동체에서 리더 역할을 했죠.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중요한 사람들인데 이들이 쓰러졌다라는 겁니다. 즉 이스라엘이 현재 유다 백성이 얼마나 소망이 없는지, 얼마나 절망의 상황인지를 나타내는 그런 구절입니다. 그런데 중간에 주목할 만한 그런 문구가 나와요. 그게 뭐냐면 그들의 목숨을 회복시킬 양식을 구하다가 쓰러졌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정말 먹을 것이 없어서 먹을 것을 찾다 찾다가 예, 기절했다, 쓰러졌다라고 볼 수도 있고, 또 성경의 내용을 저희가 좀 보면서 영적인 의미, 신앙적인 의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제사장과 장로는 결국 영적인 리더잖아요. 신앙 공동체의 리더로서 하나님 중심의 신앙을 굳건하게 누구보다도 갖고 있어야 되는 사람인데, 그러나 그들이 숨을 헐떡이면서 그들의 목숨을 회복할 양식을 구했다라는 거죠. 이것은 아이러니처럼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양식, 물론 우리가 떡과 빵으로 우리의 배를 채우고 우리의 육적인 영양소를 공급해야 되, 해야 되죠. 그러나 이 성경 말씀을 보면은 이 사람들이 신앙적으로 타락해져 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장 큰 죄는 뭔가요? 너무 많이 먹은 건가요? 아니면 너무 적게 먹은 건가요? 음식을 잘못 먹어서인가요? 그게 아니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그들의 마음과 그들의 속사람을 말씀이 아니라 세상의 것으로 채웠던 그들의 탐욕과 그들의 죄악이 문제였던 거죠. 그래서 오늘의 이 구절이 참으로 아이러니다라는 겁니다. 제사장과 장로가 하나님의 것을 구하지 않고 그들의 양식을 구하다가 구하지 못해서 기절하고 거의 죽게 되는 그러한 영적인 이스라엘의 상태, 우리 가운데 고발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예수님이 이런 말씀 하셨어요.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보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자, 우리의 양식은 뭡니까? 예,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그렇다고 떡이 안 된다라는 게 아니에요. 떡도 중요하지만 결국 모든 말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원포인트 말씀은 이거예요. 말씀으로 나를 채워라 입니다. 여러분, 밥도 잘 드셔야 됩니다. 뭐 다이어트 하신다고 너무 식사 안 하시고 그러지 마시고요. 예, 아침도 많이 드시고 식사를 잘 영양소 있게 영양소를 잘 고려해서 드시고요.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결국 우리의 속사람을 채우는 것, 하나님 말씀으로 채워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를 채울 때 우리가 영적인 양식이 우리의 심령 속에 풍성하여서 우리가 건강한 하나님 백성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는 결국 말씀으로만 살아야 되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말씀을 많이 먹으시고, 그래서 여러분들의 속사람을 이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성경적으로 이 속사람을 세워가시고 또 성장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를 사시면서도 이 묵상, 큐티 꼭 하시고요. 기도도 꼭 하시고, 무엇보다도 말씀으로 여러분들의 생각과 마음과 여러분들의 속사람을 채워서 이 하나님이 주시는 마르지 않는 이 생명수, 그리고 우리에게 절대 주리지 아니하는 이 생명의 떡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놀라운 하루가 화요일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브이비에스를 위해서도 여러분 꼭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 스스로를 채우게 해주시고 누구보다도 말씀을 많이 읽어서 말씀으로 무장되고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뉴송 가족들 되도록 인도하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시작하는 브이비에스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음이 흘러가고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귀한 그런 브이비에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